그러나 한국을 그렇게 약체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드하고 완전히 달라요. 만약에 여기서 한국의 디램을 중국이 안 팔았다? 전자제품 하나도 못 만들어요. 이 기술은 우리만이 가장 갖고 있는 강력한 기술이기 때문에 미국도 우리한테 좀 해줘 이러는 거지. 안 해? 또 죽는다. 이거 아니에요.
최근에 좀 궁금한 게 칩 포 동맹이라고 또 이게 이야기가 나오면서 다시 또 삼성전자도 다시 한번 또 주목을 받게 되더라고요.
네. 음.
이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칩포는 근원적인 이유를 설명드리면 스마일 커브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찍 웃는 모습, 이렇게 웃는 모습. 이게 마진율이에요. 설계와 마케팅과 판매는 우리가 하겠다. 마진이 없는 건 니들이 해라.
오.
마진이 없는 건 만드는 거. 공장에서 힘들게 막 독가스, 그거 다 독가스예요. 반도체 만들 때 온갖 그 아마 수백 종류 이상의 화학 제품 쓸 거예요. 위험해요. 그리고 삼 교대로 막 해야 돼. 디램 같은 경우는 계속 낸드도 그렇고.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 맨날 말 타고 놀고 이러던 사람들이 막 삼 교대로 새벽에 나와서 안 해, 안 해, 안 해.
아니.
아, 돈, 너 필요 없어. 아, 그런, 우린, 나는 그런 인생을 살잖아. 이런 분위기에 있던 애들이 이거 하겠어요? 안 하거든. 예. 근데 아시아에 주면, 어, 할게요. 오케이, 콜, 오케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다 아시아로 다 넘어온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에이아이 등등의 고성능 칩이 필요하고 또 세상이 모두 아이티 세상이 되니까 아이티 없이 안 되는 게 되니까 이 아이티가 이제 권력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걸 누가 가지고 와? 중국이 갖고 오고 싶은 거야. 중국은 이미 전 세계 세계 최고의 제조대국입니다. 그래서 얘네가 반도체 기술까지 가지면 아, 미국이 아, 큰일 났는데, 큰일 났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아, 씨, 아, 큰일 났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막아야 되겠는 거죠. 딱 보니까 설계는 자기네들이 잘해. 그리고 자기네들의 툴 없으면 반도체 못 그려. 그림, 밑그림 못 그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어, 판매도 우리가 잘할 수 있는데 보니까 중국이 세계에서 반도체를 제일 많이 소유하네. 제일 큰 시장이네. 아, 얘네 진짜 어떡하지? 어, 장비 업체들이나 이런 애는 다 여기다 장비 팔고 싶으면 미치는 거죠.
그렇죠.
미국의 장비 업체든 어디에 장비 업체든 다 팔고 싶으면 중국에다가 돈 벌고 싶으니까.
음, 음.
어, 근데 이걸 막아야 되는데 어떻게 막지? 어, 어떡하지? 이러다 보니까 핵심만 딱 잡으면 될 것 같거든. 뭐? 고성능 칩을 만드는 제작 공정. 요거를 잡으면 좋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걸, 야, 미국 와서 해. 네. 땅 공짜로 줄게. 세금도 안 받을게. 이십 년, 삼십 년간 세금도 안 받을게. 그러니까 이게 몇 조야, 야. 몇 조 주는 거랑 똑같아. 와서 해. 애매하죠, 사실은. 한국 기업들이 한국이 더 좋아요, 제가 보기엔. 뭐 삼성전자 왜 미국에 상장 안 하는 얘기하지만 한국이 좋아요. 삼성전자 사업하기는 미국보다. 근데 이게 미세화 공정으로 들어가니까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 돼버린 거예요. 부가가치가 너무나 높아진 거죠, 얘네가. 아, 그러니까 얘네들을 자기네 편으로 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칩포를 하면서 공장을 지어라 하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중국과 홍콩이 사용하는 반도체 칩의 양이 어, 전체 한국 판매량의 육십 퍼센트야.
네.
장사도 해야 돼.
환장하는 거죠. 환장하는 겁니다.
중국에서 당연히 가만히 있지 않겠죠.
뭐라고 그랬냐면 참깨 줍다가 수박 잃는다 이렇게 <laughs> 표현했어요.
오. <laughs>
상업적으로 멸망하는 길이다. 어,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육십 퍼센트나 매출을 하니까.
그치, 그치. 응.
그러니까 여기서는 굉장히 지혜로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미국이 원하는 거는 지금 이제 일단 해주기로 했잖아요. 음, 저 조제 공장 짓고, 그러니까 그 뭐 해주는 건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중국에다 판매는 또 계속 해야죠. 이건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누구, 이건 친미, 뭐, 친중 하다 다 망해요. 어? 좌로 가도 골짜기고 우로 가도 절벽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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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러나 한국을 그렇게 약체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드하고 완전히 달라요. 중국의 대응이. 만약에 여기서 한국의 디램을 중국이 안 팔았다? 전자제품 하나도 못 만들어요. 예를 들자면 심하게 말하면, 아, 미국 마이크론이 옆구리 때려갖고 팔면, 팔지 않는 한.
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조심조심합니다. 지금은. 이 기술은 우리만이 가장 갖고 있는 강력한 기술이기 때문에 미국도 우리한테 좀 해줘 이러는 거지. 안 해? 또 죽는다. 이거 아니에요.
아.
예. 그래서 이거를 잘 유지하면서 양자, 양쪽에서 다 얻는 방식의 어, 외교와 산업 플레이가 정말로 지혜롭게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상황을 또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또 삼성전자.
어, 더 좋아질 수도 있죠. 네.
음.
많은 것을 얻으면서 할 수 있어요.
지금 삼성전자 주주 아닌 분이 주변에 있을까 싶을 정도로 거의 이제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는데, 이 삼성전자가 지금 실적도 되게 좋고, 그런데 지수는 그렇게 받쳐주지 못하고 있고, 이거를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 팔았다가 더 떨어지면 살까?
음. 음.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삼성전자를 영어로 표현하면 에스이씨라고 불러요.
음, 에스이씨.
삼성, 삼성 Electronic Company잖아요.
네. 네.
저는 여기 C를 하나 더 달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Complex Electronic Company예요. 삼성은 복합기업이에요. 삼성전자 하나로 대그룹사보다 훨씬 큰 회사입니다.
음.
그래서 그 안에 무슨 사업부가 있는지부터 일단 해체하고 시작하자고요. 삼성전자는 돈은 디램 반도체로 제일 많이 벌어요.
음.
요번엔 아니지만 그동안에 매출을 가장 짱짱하게 낸 데는 휴대폰 사업이었어요.
어, 그렇죠.
예, 근데 사람들한테 알려진 건 가전으로 알려졌어요. 네.
음.
그리고 어, 실제로 부속품을 제일 많이 파는 건 디스플레이를 또 제일 많이 팔아요. 어, 삼성 디스플레이 컴퍼니라는 게 회사 안에 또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막 꿈틀꿈틀 새로운 사업을 하나 잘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은 반도체 제작업이에요. 그걸 일컬어 우리는 파운드리라고 합니다. 요게 다 따로따로인 회사예요.
네.
따로따로.
음.
어, 근데 삼성전자를 섞, 얘기하다 보면 이게 비빔밥 짬뽕으로 섞여가지고 휴대폰이 안 팔리는데 왜 주가가 오릅니까? 막 이래버리면은, 어, 이걸 다 분할하셔야 돼요.
<laughs>
일단 첫 번째, 그 삼성전자가 반도체를 만드는데 반도체를 두 종류로 만듭니다. 크게. 하나는 메모리 반도체.
음.
메모리 반도체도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디램 반도체와 낸드 플래시 반도체. 디램은 공정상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서 이거를 할 수 있는 나라는 세계에 몇 개 안 돼요.
오.
그래서 대표가 삼성, 하이닉스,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일본 업체들은 삼성한테 밀려서 다 망했어요. 예, 물론 어, 하는 업체들이 뭐 엘피다 뭐 이런 회사들이 있긴 하지만 이제는 규모는 너무 소소해서 예, 보통은 삼 개 회사로 재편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음.
근데 낸드는 조금 더 많은 회사들이 만들어요. 낸드는 그냥 저장 장치예요. 유에스비 카드, 그게 이제 낸드 플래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반도체가 왜 중요하냐면 마진이 엄청 좋아요. 디램 같은 건 좋을 때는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마진이.
음.
왜냐하면 얘네는 규모의 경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 업체들 다 막, 다 도륙시킨 거예요. 삼성은 일본인들에 있어서 삼성은 공포의 이름이에요. 일본 업체들 한두 개가 자빠진 게 아니에요. 그런 측면에서 대단한 회사였고, 이 디램은 여전히 좋은데, 여전히 좋은데 맹점이 있어요. 디램이라는 건 혼자서 쓰는 경우가 없습니다. 씨피유 옆에 달려서 쓰지.
아.
그쵸? 어, 왜 이번에 실적이 생각처럼 잘 안 터지느냐? 빌런이 하나 숨어있죠. 그 빌런은 누구냐면 인텔이었어요. 인텔이 신형 씨피유를 <laughs> 만들어야 되거든. 신형 씨피유를 지금 이 년째 못 만들고 있어. 신형 씨피유를. 이런 바보 같은 경우가 있나. 그럼 에이엠디하고 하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여기서 또 그 사연이 숨어 있습니다. 어떤 사연이 숨어 있냐면, 우리는 예전에 이제 컴퓨터, 집안에 있는 컴퓨터, 피씨와 그다음 노트북, 이게 컴퓨터의 전부라고 생각하는데 새로운 컴퓨터가 생각, 생겼어요.
음.
그건 어떤 컴퓨터냐면 클라우드 컴퓨터.
클라우드 컴퓨터. 음.
예, 즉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라든가 이런 업체들이 하는, 뭐 네이버도 있을 거고 한국에도 사진 막 이천 장, 삼천 장 찍어가지고 야씨 꽉 찼는데 이러면 인, 아이클라우드에 넘기거나 아니면 구글 드라이브에 넘기면 해주잖아요.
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 돈 뭐 한 달에 뭐 한 삼천 원 주고 뭐 이천 원 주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게 이제 클라우드 업체예요. 그러니까 이 클라우드 업체가 엄청나게 커지는데, 이 클라우드 업체에서 쓰는 컴퓨터는 어떻게 생겼느냐?
음. 음.
이렇게 큰 판때기처럼 생겼습니다. 여기에 보통 씨피유가 두 알 박혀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냐? 다 디램이에요.
아.
우리가 핸드폰에서 쓰는 디램은 보통 사 기가, 육 기가, 팔 기가, 진짜 많으면 십이 기가. 근데 보통 사, 육, 팔에서 거의 끝나요. 클라우드 컴퓨터는 디램을 한 대에 얼마 박냐? 오백십이 기가 박아요. 우리 휴대폰에 쓰는 거에 백 배를 박아요.
어.
한 대에. 근데 그거를 칸칸이 넣어놓잖아요. 이렇게 <laughs> 큰 칸, 컴퓨터를 여러 개 이렇게 꼽아 놓잖아요. 그러면 디램 입장에서 최고의 시장은 누굴까요? 컴퓨터? 노트북? 아니에요. 클라우드 업체예요. 근데 클라우드 업체에 있어서 제일 큰 비용은 뭐냐면 전기요금이에요.
엄청난 전기를 쓰는 거야. 땅굴을 파가지고 그 거기다 컴퓨터를 넣어놓고 있는 게 온도를 낮추려고, 열이 너무 발산되니까. 어, 그래서 에어컨 비용 줄이려고. 전기세가 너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얘네들 입장에서는 전기를 덜 쓰는 씨피유를 만들어주면 thank you하고 바꿉니다. 근데 그걸 누가 해야 되냐면 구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갖고 있는 인텔이 씨피유를 바꾸고 새 씨피유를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걸 이 년째 안 바꿔주는 거야. 그래서 지금 매출을 못 나오고 있는 거야.
어.
이번에 또 그 하이닉스 실적 발표가 그 나왔는데, 아, 재고가 우리도 좀 쌓이기 시작한다고 처음으로 고백했어요. 이 분기까지, 이 분기 실적 발표 전, 그 일 분기 실적 발표 때까지는 괜찮다고 그랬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도에는 무조건 인텔이 나온다. 지금 이 년째 속이고 있고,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해가지고 지금 몇 년째 안 나오는데, 근데 이번에 나올 것 같아요.
음.
이번에 진짜 나올 것 같고. 그런데 거기 하이닉스 그 아이알 그 발표회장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년은 확실히 나간다. 그럼 우리도 한 단계 더 높은 디램인 디디알 파이브를 많이 출시하게 될 것이다. 이번에는 확실한 것 같다.
음.
라고 업체에서 이 정도 얘기했으면 이건 맞아요. 어, 그러면 내년도에 지금 실적이 상당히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실적이 내년도에 많이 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디디알 포를 쓰고 있다가 디램을 디디알 파이브로 넘어가면은 가격이 한 삼, 사십 퍼센트 오를 거예요. 그러면은 내년도에 디디알 출하량이 늘어난다라는 소식이 뜨면 실제로 일 분기, 이 분기 실적이 꺾이더라도 주가는 많이 안 꺾일 수 있어요.
어.
어, 제가 말씀드렸죠. 디램이 마진율이 제일 큰 사업이다.
네네.
근데 디디알 포에서 디디알 파이브로 가면 이 개당 단가가 한 삼, 사십 퍼센트 올라갈 것이다. 근데 올해 기대했으나 그거는 허튼 기대가 되었는데 내년에는 진짜 확실할 것 같다.
음. 가능성이 높다. 음.
높은 게 아니고 거의 확실하다.
음.
그럼 내년도에 디디알 파이브로 가면 이 마진 높은 쪽에서 매출이 새롭게 올라오는 것들이 생기니까 이게 이제 내년도에 방어 진지가 될 것이다 라는 게 있고요.
음.
또 하나, 티에스엠씨하고 자꾸 비교했는데 티에스엠씨하고 삼성전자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른 회사예요. 이렇게 보면 삼성전자는 디램 메모리와 낸드 메모리를 만드는 회사고, 티에스엠씨는 팹리스 업체들한테부터 하청을 받아서 제작해주는 공장입니다. 공장. 반도체 공장이에요. 근데 왜 지금 와서 이 티에스엠씨가 이 난리가 나면서 대만 증시를 좌지우지하게 되는 그런, 음, 기업이 되었느냐? 공정이 자꾸 미세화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냥 큰 듬성듬성한 사진을 그냥 판에다 그리면 됐어요. 근데 그 한 판, 그, 그 반도체 칩을 만드는데 특징적인 것들 하나는 웨이퍼에다 그림을 그려서 쪼개가지고 쓰는 건데, 이 웨이퍼 하나에 들어가는 전력 총량은 비슷합니다.
음.
그러면 여기서 열 개 만든 걸 스무 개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전력 총량은 비슷하니까 스무 개가 일을 똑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열 개가 하던 일을. 이걸 그러면 이백 개로 쪼개면 이백 개가 처음에 열 개 하던 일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럼 계속 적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렇죠.
이백 개 만들고 이천 개를 만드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선폭이 이렇게 자꾸 얇아지잖아요. 그래서 무슨 나노, 오 나노, 삼 나노, 사 나노 이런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네네.
선폭이 뭐 머리카락 몇 분의 몇을 뭐 이렇게 얇아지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거죠.
쉽겠습니까? 사람 눈으로 이미 못한 지는 오래됐어요.
음, 음.
다 기계로 하는데 그 기계도 첨단 기계가 있어야 되고 한 대에 뭐 이삼천억짜리를 기계를 넣어가지고 그림을 그려야 되고 이런 상황들이 있다 보니 어떻게 되냐면 소위 말하는 공정 난이도가 너무나 커진 거예요.
어.
공정 난이도가 너무 커졌는데 그거를 뚫어준 회사가 티에스엠씨예요. 더 이상 안 되니까 어떻게 했냐면 아, 요거는 그거 이거는 더 이상 작게 못하니까 대신에 이거 옆에 붙이는 걸 다 줄여줄게.
음.
포장을 아주 얇게 해줄게. 그럼 작게 쓸 수 있어. Fan-out level package, wafer level package라는 걸 하면서 애플의 독점적인 사랑을 티에스엠씨가 받습니다. 거기서 삼성전자가 밀렸어요. 삼성전자의 가장 성장이 버라이어티하게 난 것은 결국은 이천삼 년 정도 수준 때부터 이천십 몇 년도까지예요. 기가 막히게 큰 거죠. 다 애플이 옆에 있었습니다. 애플이 아이팟이라는 걸 만들면서 여씨 하드디스크 말고 좀 좋은 거 없어? 해서 낸드를 만들었는데 그래서 준비하고 있었던 삼성의 낸드 시장이 빵 하고 커진 거예요. 그래서 삼성이 그때 이제 세계적인 기업으로 발돋움 완전하게 했고 또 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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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인터넷만 보면 돼. 인터넷만 굴릴 수 있는 에이피 없어? 삼성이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거를 가지고 와서 어 그래 그거 만들어줘 해가지고 뻥 큰 게 그게 아이폰 세븐인가까지 갔죠.
음.
그래서 삼성전자가 미친 듯이 커진 거예요. 또 하나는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세계에서 제일 잘해요. 그래서 이건 앞으로 계속 잘할 거고 애플이 안 쓸래 안 쓸래가 안 쓸 수 없는 상황이고 애플은 여러 회사하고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나 이런 것들을 땡겨서 하긴 하는데 어쨌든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 앞으로 잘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얘는 그대로 그냥 똑같고요.
음.
그래서 티에스엠씨가 앞서 설명드렸던 티에스엠씨가 그거를 싹 가지고 갔어요. 그 아까 그 포장을 얇게 해주는 기술로 인해서 삼성전자한테 빼들어가면서 지금의 티에스엠씨가 됐는데 삼성전자가 이제 절치부심하면서 뭐를 했냐면 아주 미세하게 그림을 그리는 기계 장비를 들여왔어요. 디램에서 돈 번 걸 그냥 갖다 쏟아부은 거예요. 한 대에 이, 삼천만 원짜리를 수십 대를 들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하게 됐, 하겠다고 한 게 삼 나노 gate all around라는 공정이에요.
어.
근데 이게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어요. 삼성은 그러나 그동안에 잘했던 건 뭐냐면 처음부터 딱 만들었는데 야 내가 그 조각을 만들었는데 딱 완성품이야 이렇게 되질 않아요. 열 개 만드는 것 중에 한 개 되면 아 다행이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 시간이 갈수록 이거를 열 개 중에 두 개, 열 개 중에 세 개 이렇게 좋은 제품을 만드는 거죠. 이걸 삼성이 잘해요. 근데 지금 드디어 삼 나노에서 그걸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미 미국에서는 이게 사업이 안 되는 사업이다. 그리고 어, 굉장히 어려운 산업이다. 그리고 삼 교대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그 반도체 특성상 미국에는 제조를 다 포기해서 가, 다 넘겨버렸어요. 그게 아시아권으로 다 넘어왔고, 근데 갑자기 이 제조의 부가가치가 빵 터지니까 얘네들 급해진 거고, 미국이. 그래서 칩포가 나온 거예요. 어쨌든 삼성전자는 뺏겼던 시장을 다시, 어, 가지고 오기 위한 절차상마로 그동안 장비를 가지면서 준비를 많이 했고 드디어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이 시장 자체가 공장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어.
잘 생각해 보세요. 전기밥솥이 말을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상상이 되, 됩니까?
아, 아니죠.
그렇죠? 요즘 전기밥솥이 밥이 다 되었습니다 막 이러면잖아요. 야, 그거 다 반도체가 하는 일이거든요.
모든 일이 반도체가 쓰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반도체 쓸 일이 너무 많고, 근데 거기에다 또 자율주행이다 뭐다 로봇이다 해다 고성능 반도체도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고성능 반도체를 만들어주려면 티에스엠씨, 유엠씨, 삼성전자 이런 데에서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이, 이걸 파운드리 공장이라고 하는데 이 파운드리는 기본적으로 이제 없어서 날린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되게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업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실 필요가 없어요. 공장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러면 야 그러면은 뭐 돈도 많이 주고 뭐, 뭐, 뭐 티에스엠씨 마진 오십 퍼센트씩 나니까 아무나 다 짓는 거 아니야? 웃기는 소리. 못 지어요. 돈이 많이 들어서.
어, 설비 투자가 많이 드니까.
아까 그 기계가 이, 이름하여 우리가 한국말로 노광기, 에이에스엠엘의 이유브이 노광기가 이, 삼천억이에요. 그거 두 대 정도 잘못 들여놨다 회사 망해요. 잘 안 되면. 바로 망합니다. 한, 세계의 웬만한 회사 다 망해버려요. 도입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수십 대씩 못 들여놔요. 돈이 어디 있다고. 삼성전자는 디램에서 천문학적인 돈을 버니까 그게 가능한 거고, 어, 티에스엠씨의 오십 퍼센트의 마진이 나니까 그게 가능한 거죠. 다른데 뭐, 뭐 중국의 유엠씨 이런 애들도 그거 함부로 못 사요. 어, 글로벌 파운드리, 미국에 있는 글로벌 파운드리 무서워서 잘 못하죠. 예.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한 번만 아차하면 망. 일본 업체 다 망했잖아요. 이게 그렇게 무서운 건데 그걸 삼성전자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자꾸 뭐 우리 뭐 저기 티에스엠씨한테 뺏겼고 뭐 못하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 없어요. 이건 이제 얘네가 한 번 실패하고 새로 거듭나면서 시작하는 거라서 음, 이게 잘 되면 그냥 이거는 그냥 옵션으로 좋아지는 거예요. 삼성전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근데 스마트폰은 안드로이드의 대표 주자죠. 지금 애플한테 밀려서 지금 난리가 난 상황. 어, 열심히 하지만 잘 안 되는 상황. 근데 이거는 삼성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어, 왜냐하면 삼성이 소프트웨어까지 만드는 입장이 아니거든요. 애플 같은 입장이 아니잖아요. 안드로이드잖아요. 삼드로이드가 아니고 안드로이드잖아. 그럼 안드로이드는 누가 만들어? 구글이 만들어요. 구글이 만들고 그 다음에 칩은 누가 만들어요? 칩은 삼성도 만들지만 삼성보다는 퀄컴이 더 만들어요. 스냅드래곤이라는 칩을 많이 만들죠. 삼성 핸드폰의 위기는 삼성 핸드폰의 위기가 아니고 안드로이드 진영의 위기예요. 이거는 중국 시장에서 드러나는 대목인데 중국 시장에서 지금 스마트폰이 연간 판매량이 십 퍼센트 이상 줄었어요. 그 이 년 연속 이러는 거야. 지금 난리가 났어요. 사실은. 아, 일 년에 십오억 대까지인가가 팔렸던 게 이제 십삼억 대도 안 팔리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근데 이게 어디서 줄었느냐? 애플은 하나도 안 줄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애플은 늘은 거예요.
어.
그냥 안드로이드만 줄은 거예요. 이건 중국 업체도 그렇고 삼성도, 삼성은 이미 중국에서는 이미 거의 뭐, 거의 반퇴장을 한 상황이긴 하지만 안드로이드 진영이 같이 무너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근데 삼성 혼자서 풀 수 있느냐? 이번에 지오에스 사건도 삼성을 욕하지만 이 기술적인 내용들을 알면 아, 이게 삼성만의 문제일까라는 거예요. 이거는 속에 칩을 어떻게 만들었느냐, 그리고 소프트웨어는 어떻게 되냐. 안드로이드 구조에서 게임을 돌렸는데 열이 엄청나게 나가지고 잘못하다 이러 이게 뻑 하고 멈춰버려. 그럼 뭐 하던 거 뭐 다 날라가. 그러면 이거 안 되겠네. 이렇게 열이 안 나도록 눌러야 되겠네. 하니까 이제 지오에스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결정은 삼성전자가 했지만 이거의 잘못은 과연 누구한테 있느냐. 애매한 거예요.
아.
저는 그걸 보면서 이게 그 안드로이드가 이 개방형 진영이거든요. 애플은 폐쇄잖아요. 음, 오픈소스 진영에서 대오각성을 하고 한번 전진을 해야 돼요. 그동안에는 어떻게 폐쇄형 진영이 개방형 진영을 이길 수 있느냐가 일반적인 생각이었어요. 우리가 쓰고 있는 피씨는 거의 대부분 아이비엠 기반의 개방형 오픈소스 코드의 컴퓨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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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애플 컴퓨터는 그 디자이너들만 썼어요. 폐쇄형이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지금 컴퓨터도 지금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컴퓨터 점유율도 애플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노트북도.
어.
주변에 노트북, 앱, 맥북 있죠?
갈, 맞아요. 갈수록 그게 자주 보이더라고요.
있죠?
예전에는 아니었는데.
옛날에는 눈을 닦고 찾아도 없었어요.
음,
백 명 중에 한 권도 찾기 어려웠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요즘엔 심심치 않게 보이거든요. 그 애플 폰의 위력인 거예요. 애플이 어, 동기화 시스템을 워낙 잘 갖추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엠원 칩이라는 칩을 만들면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완전히 통합했어요.
음,
그래서 완벽한 동기화를 끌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스마트폰 애플 쓰던 사람은 어, 맥북 쓰는 게 편한 거야. 그 이쪽으로도 이제 확대되고, 생태계가 확대되고 있고.
그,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진영은 그동안에 여러 사람들 모여서 여러 사람들 힘을 합해서 만드니까 이런 폐쇄형보다 훨씬 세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무슨 사태가 벌어졌냐면 애플이 세계 최고 기업이잖아요. 제일 큰 기업이잖아요. 돈이 제일 많은 기업이잖아요. 돈을 그냥 쓸어 담잖아요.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씩 되고 이러잖아요. 돈을 쓸어 담아요. 걔는 돈을 쓸어 담을 뿐만 아니라 납품업체도 돈을 많이 줍니다. 근데 이, 이 강력한 애들이 프로세스에서도 독립을 했어요. 실제로 애플이 세상에서 제일 큰 fabless 업체입니다. 반도체는 제작을 해주는 애들과 설계를 해주는 애들이 있어요. 반도체를 제작을 해주는 공장은 팹이 있다 그래요. 팹. 팹. 그 공장에 팹을 깐다 그래요. 그래서 이건 팹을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로 따져서 팹이 있느냐 팹이 없느냐, fabless냐 팹이 있느냐. 이거는 fabless는 설계만 해주는 애들인데 애플은 세계 최대의 fabless 업체예요.
음, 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됐어요, 이미. 그래서 강력한 어, 칩을 만들었고 그 칩을 원래 소프트웨어는 워낙 잘했고 그걸 완전히 통합했거든. 그래서 열이 안 나고 배터리가 되게 오래 가는 거예요.
음,
노트북이 거의 뭐 한 여덟 시간을 쓰는 거예요. 충전 없이. 티에스엠씨라는 제작사에다가 칩을 발주할 때, 아, 우리 이번에 일억 오천 개만 해주세요, 칩. 마진은 그냥 오십 퍼센트 먹고 일억 오천 개. <laughs> 그러니까 일억 오천 개를 한꺼번에 만드니까 겁나 싸게 만든 거지, 칩을. 일억 오천 개를 발주낼 수 있는 fabless 업체는 세상에 없어요.
어,
애플밖에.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
제품을 싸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노트북 가격이 한 대 백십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성능은 다른 거 백팔십만 원짜리가 나와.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더 메리트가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넘어가기 시작해요.
어, 어.
근데 그게 무슨 일이냐면 스마트폰도 되게 가격이 비싼데 써보니까 한 사 년 쓰는 거지.
음, 음,
안드로이드는 이 년, 이 점 오 년만 지나면 아씨 이러는데 실제로 보면 이렇게 버튼식 지금 애플 쓰시는 분이 아직도 꽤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버튼식 애플 아이폰이. 그러니까 이게 연수가 쌓이면서 오, 비싸지만 비싼 게 아니네 뭐 이런 분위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안드로이드가 여러 측면에서 애플한테 좀 뭐라 그럴까 압살을 당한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안드로이드 진영의 부활이 필요하고 어, 그렇게 해야만 삼성이 휴대폰이 살아날 수 있고, 삼성의 휴대폰은 매출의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업이 지금 어떻게 난관을 뚫을 수 있는지 여부가 삼성전자한테 주어진 과제의 하나다.
카카오하고 네이버, 요 주식은 또 어떻게 보시는지.
음. 카카오, 제가 이제 카카오도 써보고, 카카오 그 뭐죠? 메신저도 써보고, 근데 다른 메신저 써본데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다른 <laughs> 메신저가 더 좋아요.
아, 그래요?
근데 이거 사람들 다 이쪽으로 넘어가더라고요. 그만큼 카카오 커뮤니티는 굉장히 강력해요.
음,
그래서 이거는 뭐 앞으로도 꽤 오랜 시간 계속해서 우리의 언, 언로를 잡고 있는 거죠. 커뮤니케이션 통로를 잡고 있어서 이 회사는 앞으로도 할 게 굉장히 많고 뭐든지 할 수 있다. 그걸 이십일 년도에 보여줬는데 단 너무 비쌌다. 너무 사람들이 열광했다.
음, 음.
그래서 이 열광이 완전히 식을 때까지 좀 시간이 더 필요하다.
어.
네, 아직도 열광이 덜 식었다. 예, 예, 워낙 열광이 세게 나왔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카카오뱅크라는 거예요.
아,
제가 이제 어, 저희 그 유튜브에서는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상당히 처음부터 부정적으로 얘기했어요.
네.
왜 그러냐면 저희가 이제 은행과 지근거리에 있는 금융투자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옆에서 지켜보면 은행업은 철저하게 규제 산업입니다.
음, 음.
사고를 칠지 모르기 때문에 다 이렇게 제한을 해놨어요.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그러면 카카오뱅크는 용가리 통뼈도 아니고 하지 말라는 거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오히려 좀 역차별식으로 다 일반 기존 은행보다 열어준 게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제한된 속에서 일을 해야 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은행업이 원래 그렇습니다. 은행업이 원래 그런데 그러면 얘네가 결국은 기존 은행 비즈니스하고 비슷한 비즈니스를 영어, 그 영위하게 되는데 보통 은행보다 다섯 배, 열 배를 당장에 받을 수 있을까? 못 받아요. 근데 지금 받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비싸다는 거예요.
어,
분기에 몇 조씩 이익을 버는 회사하고 분기에 몇 천억 겨우 이제 엄청나게 이익 성장 속도는 빨라요. 버는 회사하고 시가총액을 비교했는데 얘네들이 훨씬 높아. 웃기는 얘기죠. 이건 무슨 말이냐면 오 년 뒤, 칠 년 뒤에 있을 이 회사가 벌어들일 이익을 현재 주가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어.
사람들이 열광을 하면서 오 년을 생각하면 야, 이 회사 좋아져 이러면서 쫙 땡긴 거죠.
선반영해버린 거죠. 음.
근데 그런 게 언제 도전을 받냐면 지금처럼 금리가 올라가는 때나 이런 때가 되면 도전을 받아요.
아,
예. 그래서 사실은 이런 기업들을 하려면 사람들이 좋은지는 아는데 난 싫어, 난 안 해. 이럴 때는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근데 아직까지도 저희가 보기엔 뜨끈뜨끈합니다. 이쪽은. 어, 네이버는 그 카카오보다는 많은 회사들이 뭉쳐있기 때문에 복원력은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 기업도 아직 완전히 싸지는 않아요.
음, 음, 음.
근데 이 회사의 파괴력은 굉장히 크죠. 왜냐하면 이커머스에서도 강력한 그 입지를 순식간에 보여줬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이 회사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만 그 위치가 오면은, 어, 제가 보기에는 네이버는 조금 내재가치 올라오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아직까지는 좀, 우리가 보통 한국은 일 년 이익 대비 주가가 열 배 내외에서 움직여서 많이 올라가면 열네, 열다섯 배, 많이 떨어지면 팔 점 몇 배 정도까지 떨어져요.
어.
근데 지금 열 배에서 조금 더 밑으로 떨어질랑 말랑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오십 배, 육십 배, 칠십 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심리를 지키는 방법 중에 하나로 일 년 이익 대비 뭐 칠십 배 이상 올라가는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너무 많이 올라서 비싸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그거는 보통 오 년 이상을 땡긴 거라서 어, 그 지금 생각하는 이 회사가 잘 될 거야 하는 게 오 년 동안 꾸준히 잘 돼야 돼요.
음.
이 삑사리 나지 않고 이게 쭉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세상 일은 모르는 거잖아요. 중간에 잘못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와장창이거든요.
음.
아, 근데 그게 이제 사람들이 그 열광을 하게 되면은 이게 그 좀 이성이 마비돼요. 이 시장이. 근데 이성이 마비가 안 되시려면 몇 가지 기준을 정하세요. 그래서 야, 난 피이알 오십 배 이상은 절대 안 할 거야. 뭐 이런 거. 전 몇 가지 기준이 있어요. 신규 상장된 건 가능하면 절대 안 해.
아, 오히려 신규 상장은 안 한다. 음.
아, 보통 다 열광하고 있거든요. 어, 우리 옛날에는 어땠냐면 왜 기관들을 그렇게 공모주를 많이 받았는지 아세요? 공모가 안 돼서 아무도 안 하니까 공모를 좀 제발 좀 하라 그래서 기관들한테 엄청난 물량을 밀어준 거예요.
아, 떠안아라고 준 거예요?
예, 아무도 구-, 공모를 안 해서 공모 난리, 그러니까 세상에, <laughs> 세상이 그렇게 바뀐 거예요.
어, 지금은 공모주 인기 많잖아요. 일반인들도 많이 하고 제가 할 정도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제 곧 이제 공모가 안 좋은 상황들이 오기, 오게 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신규 상장은 안 한다.
어.
그 다음에 피이알 배수가 저는 이렇게 기준을 잡았죠. 내가 한 팔십 살 살 것 같은데 팔십 배 되는, 음, 회사를 사면 난 평생 이, 이 회사 투자해서 평생 본전밖에 못해. 아이고 안 해. 뭐 이런 기준, 어, 이런 몇 가지 기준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 어, 나는 좀 보수적인 사람이니까 회사에 재산이 많은 애들이 좋겠어. 뭐 이러면은, 어, 장부가치 대비 일 미만, 장부가치가 일이면 전체 시가총액이 일 미만인 뭐 그런 회사들을 투자한다거나 이런 뭐 간단한 규칙들을 가지고 투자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